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불 끄면 잘 안 보이겠지? 하나만 켤까요? 자연스럽네. 어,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그동안 좀 이런저런 일이 있었어가지고 하, 영상 편집도 못하고 네, 간신히 입에 풀칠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일단 오늘은 지금 시월 이십칠일입니다. 춘천 마라톤 있는 날이고 풀코스를 어김없이 접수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다섯 시 삼십 분이고 이제 부지런히 가면 일곱 시 좀 넘어서 도착을 할 것 같고요. 가서 잠을 하나도 못 잤어요. 지금 잠을 하나도 못 자서 가서 차에서 한 1시간이나 삼십 분 정도 자보고 안 될 것 같으면 DNF 해야죠. 아, 이번 거는 깔끔하게 포기할 수 있으면 포기를 하고 다음 주에 또 JTBC 마라톤은 접수는 되어 있거든요. 그거를 목표로 해도 되니까 무리하지 않고 일단 해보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가야지 이제 길 안 막히니까 빨리 가볼게요. 이 갤럭시 워치 이거 켜져 있으면 안 되는데 배터리가 짧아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막 도착했는데 제가 잠을 진짜 거의 못 잤거든요. 그래가지고 스트레칭이고 뭐고 잠부터 좀 자야지 심박수가 안정될 것 같아서. 몇 시야? 일곱 시 사십오 분이니까 깔끔하게 여덟 시 반까지 자볼까요? 출발지까지 이십 분이나 걸리네? 그러면 딱 이십오 분만 자봅시다. 공지천에 도착을 해가지고 좀 몸 좀 풀면서 사람들 구경을 좀 시작했습니다. 대망의 출발 시간, 언제나 이때는 좀 긴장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대동성 화이팅! 경상 일, 이, 경기 광주.
시작하자마자 오르막이 시작되는 게 역시 춘천 마라톤입니다. 초반에 갤럭시 워치 기록이 정상적으로 안 돼서 더 긴장하게 되더라고요. 지금 태연해 보여도 수면 부족 이슈로 심박수가 좀 높은 상태입니다. 반환점도 오르막으로 되어 있는 춘천마라톤 클래스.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멋진 절경을 보면서 뛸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누적고도의 압박이 상당한 코스인 것 같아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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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이에요.
여기서부터도 미묘하게 계속 오르막입니다. 파스 뿌리고 걷는 사람들이 늘어나더라고요. 급수대에서는 아침부터 계속 화장실을 들리는 바람에 목이 많이 말라서 많이 마셨습니다. 강원 애니고 가는 방향에도 오르막길이 있는데 여기도 상당한 고비입니다. 근데 여기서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당황했지만 한편으로 좀 신기하더라고요. 이제 하프 거리를 다 뛰어가는 시점인데요. 슬슬 힘에 부치는 게 좀 느껴집니다. 초코파이랑 물 먹으면서 대놓고 걷게 되더라고요. 저번 참가 때도 춘천댐까지 경로가 가장 절망적이었는데요.
이번에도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한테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오! 이거 두 번째로 가다 보네. 죽었습니다. 이제 공포의 서상대교 등장. 서상대교에 올라선 이십육 킬로미터부터는 걷는 사람들이 진짜 많이 늘어났습니다. 중간중간 보조 스태프들이 있기는 했는데 파스가 모두 고갈된 상태였어요. 그래도 전년보다는 조금 나아진 게 서상대교에서 아예 멈춰서 쉬었었거든요. 이제는 춘천댐 바로 위에서 잠시 걷고 삼십삼 킬로미터까지는 뛰었고요. 삼십사 킬로미터 지점부터는 걷뛰를 시전했습니다. 시민분들이나 다른 동호회분들이 응원해 주시면 백 보 뛰고 백 보 걷고 그렇게 버텼습니다. 대망의 사십 킬로미터 다 왔다는 걸 알면서도 진짜 힘든 시점입니다. 저 길의 끝이 피니시 지점인 건 알았는데 몸이 맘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좀 개인적인 생각인데 메달 수령지가 제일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이면 좀 어떨까 싶네요. 받으러 가는 길도 힘들었고 받고 나오는 것도 막 사람들 때문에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왼쪽에 간식 테이블에 가셔서 메달과 간식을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물품 보관소 가셔서 미리 물품을 좀 빨리 찾아주세요. 이게.
일단은 지금 아, 오늘 끝내고 왔고요. 최종 기록은 다섯 시간 오 분입니다. 기록이 뭐 십오 분밖에 개선이 안 돼서 좀 아쉬우면서 동시에 디엔에프를 했어야 되는 대회였는데 버티고 뛰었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러웠습니다. 근데 너무 힘들어요 지금. 일단은 잠을, 이거 밑밥 까는 거 아닙니다. 그냥 오늘 있었던 일을 복귀하는 거니까. 왜 기록이 저조했냐? 생각보다 잠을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여기 오는 게 목표였는데 그게 생각처럼 안 됐어요. 음, 숙소를 미리 예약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음으로는 그래서 여기 딱 도착했을 때 알았어요. 아, 이거 몸이 안 좋다. 오늘 그냥 디엔에프 하면 깔끔하다. 아, 근데 육 킬로미터 지점에서 이제 정강이에 쥐가 났어요. 그, 그 발 살짝만 들어도 쥐 날 것 같은 그 느낌이 있었는데 다음에는 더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해서 수면 시간까지 잘 컨트롤 할 수 있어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밥집이 막 닫거나 뭐 없고 교통통제 중이어가지고. 지금까지 느린 나의 일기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은, 이거 다음은 제주도 영상이 빠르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부분입니다. 집에 갈게요. 아우, 아우.